<coughs> 하, 개운하다. 그래서 오늘은 뭡니까? 뭔데 침대 하나 덩그러니 두고. 여보세요? 이거 혹시 저거가? 어디서 많이 봤는데 노마이크 반응 지켜보기 아이가?
자, 계단 하나 터트린다. 10, 9, 8.
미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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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 유튜브에서 봤는데. 자, 10초 줄게. 10, 9, 8. 내 잘못했어. 밴 좀 풀어주겠니? 아, 나는 이런 반응복인 줄 알았죠. 아, 그때 내 서버에 TNT 했을 때 나도 밴 때릴걸 그냥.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자기야, 뭐 하세요? 마, 채팅이라도 좀 쳐봐요. 이거 어디 갔어? 관전 모드 쓰고 또 지켜보고 있구만. 마, 내도 니 어디인지 다 알아요. 이러면 모를 것 같았나? 뭐가 내 차례인데? 니 바지에 혹시 똥 쌌나? 아, 난 내 차례 별로 하기 싫은데 이거는. 뭐가 내 차례지 근데? 이제 알아봤나? 나 사실 천재라. 근데 뭐가 천재인데? 나는 왜 천재가 됐지 갑자기? 그러면 뭐가 내 차례지? 아니, 야, 영상 자막으로 표현을 할 거면 내가 그걸 어떻게 맞춰요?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았잖아 그러면은. 야, 근데 어째 또 가루는 또 그런 비슷하게 맞췄네? 이게 바로 텔레파시? 맞지? 나 좀 쩔어요. 이제 너에 대해 모르는 게 없어. 그것도 그래. 너무 오래 보긴 했어. 아, 지금 말을 안 하는 게 목이 겁나 아프다 그래서 그랬구나. <laughs>